서연이가 백 미터만큼 떨어진 두 지점 A와 B에서 지점 C에 떠있는 기구를 올려다본 각의 크기가 각각 십사 도, 사십삼 도이다. 이때 기구는 지면으로부터 몇 미터 높이 있는지 구하라. 지금 어디를 물어본 거야, 지금? 기구는 지면으로부터 몇 미터 떨어져 있는가 물어봤어. 그럼 이 길이가 아니지. 이 지면은 땅바닥인 건 알잖아. 그죠? 근데 여기 구해놓고 답 써놓고 있다. 미치지, 그러니까. 우리는 이 길이가 아니고 뭐예요? 기구가 지면, 바닥이지, 바닥. 에서부터 떨어진 거리. 즉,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지금 물어본 거야. 이해됐죠? 됐어, 안 됐어? 문제를 좀 정확히 파악해야 실수도 안 하겠지. 그죠? 자, 그럼 이제 봅시다. 십사 도, 백 미터, 뭐, 그 다음에 주어진 게 없어. 근데 우리가 지금 주어진 값은 사인 십사 도가 얼마, 사인 이십구 도가 얼마, 얼마, 얼마를 알려줬어. 뭐라? 사인 십사 도라면 직각삼각형인데 얘는 직각삼각형이 아니야. 맞아요? 그럼 어떻게 할 건데? 근데 이게 직각삼각형이 있잖아. 아, 그러면 여기가 백 미터라 했으면 여기를 뭔가 구할 수 있는데. 그지? 못 구하잖아. 이해됐어요? 어떻게 구할 거야, 그러면? 자, 우리가 백 미터 좀 떨어져 있다 그랬어. 사십삼 도라 했어. 다 일일이 구해주면 되나? 이 큰 삼각형을 볼까? 직각삼각형? 니네, 근데 니네 이렇게 해도 되잖아. 니네 지금 사인, 사인 법칙이 꼭 직각삼각형이었냐? 하나 물어볼게. 사인 법칙이 직각삼각형이었어? 아니어도 상관없었지. 그렇죠? 맞아요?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고. 그럼 봐봐. 여기가 주어졌다는 얘기는, 이 십사 도가 주어졌다는 얘기는 얘랑 관련이 돼 있다 이 말이야. 맞아 안 맞아? 대응변이 있잖아. 대응변. 맞아 안 맞아? 즉 사인 십사 도 분의 선분 비씨의 길이가 뭐가 돼? 이 알이 되겠죠. 이해됐어요? 자, 근데 이거 하기 전에 뭐를 안 했어, 너희들? 하나 물어볼게. 니네가 지금 푼다고 해봐. 뭐부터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보냐? 물론 이거 파악하는 건 먼저지. 그죠? 근데 그 다음에 아까 뭐라 그랬지? 알 수 있는 거 있으면 싹 적어놓고 시작하라 그랬지, 내가. 니네 근데 알 수 있는 게 없냐, 여기에서? 뭐가 있어? 이 각도도 알 수 있지. 이 각도도 알 수 있죠. 이게 사십삼 도면 니네 이 삼각형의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잖아. 그런 것도 안 해놓고 푸니까 안 보이는 거지. 그렇지? 무슨 말이 이해됐냐? 그럼 니네 십사 도하고 몇 도를 더해줘야 사십삼 도가 돼요? 이십구 도죠. 그럼 이십구 도네. 그런 거 싹 적어놔야 돼, 일단. 이용 되든 안 되든. 뭔 말이 이해됐어요? 그런 거조차도 시작하지 않고 막 풀라고만 하니까 어려운 거야. 이해됐죠? 얘는 아, 그럼 백팔십, 얘랑 얘랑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네. 백팔십 도니까. 구십에서 사십삼을 빼면 돼. 몇 도야? 사십칠 도. 이해됐어요? 야, 그럼 봐봐. 여기 주어진 거. 사인 십사 도, 사인 이십구 도, 사인 사십삼 도. 이 사인 이십구 도가 괜히 나온 게 아니란 말이지. 그렇지? 저, 눈에 보이잖아, 그러면 이제. 그죠? 이해됐냐, 지금? 자, 그러면 이 삼각형부터 먼저 해결을 한번 할게. 얘는 바로 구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. 그죠? 괜히 주어진 게 아닐 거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럼 사인 이십구 도 얼마? 영 점 사팔. 바로 쓸 거야. 영 점 사팔분의 대응변 백 미터. 이것이 뭐와 같죠? 이알과 같다. 또 하나 바로 적을게. 식부터. 여기 십사 도인 걸 알았잖아. 우리 이 길이는 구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? 없겠지? 왜 구할 필요가 없냐? 얘랑 얘랑 이용해서 이 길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겠어? 맞아 안 맞아? 그러니까 사인 십사 도 분의 선분 비씨의 길이도 이알과 같겠지. 그죠? 이해됐어요 지금? 그러면 사인 십사 도는 영 점 이사라고 또 주어졌잖아. 그죠? 니네 얘를 이용하려면 이 각도가 몇이야? 백팔십에서 사십삼을 뺀 각이 있어야 없잖아. 이용할 수도 없어 이거. 뭐만 이해돼서 하고 싶어도 못 구한다고. 그러면 사인 십사 도는 영 점 이사라고 했기 때문에 영 점 이사분의 선분 비씨의 길이는 몰라. 하지만 얘도 이알과 같다라는 게 사인 법칙이 됐겠죠. 됐어요? 야, 그러면 니네 이알이 똑같잖아. 그럼 얘랑 얘랑도 같은 숫자여야 되네? 맞아, 안 맞아? 그 나는 영 점 사팔분의 백이 이거 얼마야? 영 점 이사라고 했어. 영 점 이사분의 선분 비씨라 했어. 문제 이거 풀려면 어떻게 풀면 되냐? 이것도 방법이잖아. 이거 막 따로 계산해서 R을 구하는 사람이 있어. 아니지. 그죠? 이게 더 편할 거 아니야. 왜? 양변에 영 점 사팔 곱해버리면 되니까. 맞아, 안 맞아? 그지? 이것도 요령이란 말이야. 양, 양변에 영 점 사팔 곱하면 얘는 몇이야? 백이 되겠지, 그냥. 여기다 영 점 사팔 곱하면 두 배가 되겠지, 약분해서. 이 비씨. 아, 비씨의 길이는 얼마? 오십 미터라는 거죠. 이해됐어요? 구했으니까 지워도 되죠? 모르면 다시 미숙을 보면 되지. 이해됐어, 안 됐어, 여기? 됐죠? 자, 이거 싹 지울 거야. 그래서 지금 이 길이, 이 선분 비씨의 길이가 몇 미터? 오십 미터인 건 알아냈다, 이 말이야. 됐어요? 자, 그러면 니네, 여기, 사인 사십, 야, 이거 사람의 키 주어졌어?
아, 주어졌네. 눈의 높이는 일 점 육 미터라고 주어졌잖아. 그죠? 즉 우리는 이 길이 구하는 게 목적인데 이 길이가 일 점 육 미터인 것도 알려줬다고 지금. 그죠? 우리 이 길이만 구하면 답을 구해주겠네. 눈에 이거 이거는 사인 법칙 안 해도 돼. 이는 사인 사십 도가 주어졌어. 빗변분의 높이잖아요. 그죠? 이 길이를 H라 한다면 사인 사십삼 도, 즉 영 점 육팔은 오십 분의 H가 됐겠지. 삼각비? 중학교 때 배웠던 거. 그럼 H는 어떻게 구해? 곱하면 되겠지, 이거? 영 점 육팔에다가 오십을 곱한 게 H. 십을 빌려주면 육 점 팔 곱하기 오가 되겠네. 이해됐니? 자, 육 점 팔, 아, 그냥 바로 할까? 오, 팔에 사십, 영, 사 올라가. 오, 육, 삼십이니까 삼십사. 소수 한 자리, 빵자리니까 한 자리. 없어지겠지. 몇 미터 이거? 삼십사 미터. 이해됐어요? 얘만 따지면 삼십사. 근데 우리는 최종 답은 삼십사에다가 일 점 육 미터를 더해줘야 되는 것이죠. 땅바닥까지의 높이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십오 점 육 미터가 최종 답이 되겠죠. 제발 이런 건 하지 말자. 삼십사 미터라고 쓴 사람이 있겠지. 그죠? 한 번씩 있어, 진짜로. 끝까지 잘 보고 집중력 가지고 답을 써줘야 돼요. 자, 됐어요?